이게 좀 환경이 열악해. 네, 또 이렇게 왔어요, 여러분. 되게 잘 들리나요? 댓글 어떻게 보지? 어? 이거, 오, 이런 것도 되네? 필터도? 오. 댓글 어떻게 보지? 잠깐만, 나 지금 댓글을 못 보겠어요. 댓글이 안 보여. 댓글을 못 보겠는데? 잠깐만. 여러분이 잘 들리는지 어떤지를 지금 알 수가 없거든요. 어? 아동용 콘텐츠라서 안 되는 거야? 여러분 다시 켜볼게요. 아니, 아동용으로 제가 켜가지고, 예, 아동이 아니죠. 그니까 아동용으로, 난 아동인, 이게 <laughs> 아동 무엇? 아, 댓글도 못 썼어요. 쓰고 싶었는데도.